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. 아까 그 뭐지? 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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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, 아까 뭐였지? 아, 그 칼라품도 왔는데 이번엔 천사점토가 이렇게 왔고요. 어린이날 선물이 좀 늦게 선물해 주셨어요. 엄마께서. 이렇게 어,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음, 이렇게 한번 택배 상자가 굉장히 커요. 굉장히 한 요 정도 되고요. 한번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 주소는 가렸고요. 뜯고 올게요. 주소가 보이니까. 네, 그럼 한번 백일동 삼백일 호예요. 제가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. 헉? 선생님한테 이거 안 샀는데 저? 저 연두색 샀는데? 연두색 그림인 거 샀는데? 이렇게 주나요? 이렇게 줘요? 이거 줘요? 와, 이거 진짜, 아, 진짜. 제 친구한테 한 개를 줄 거여서 네 개를 샀습니다. 착한 친구기 때문에 그만큼 네 개. 네, 한번 뜯어볼게요, 한 개. 자, 이렇게. 한 개 뜯어보겠습니다. 좀 높게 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택배 상자를 올려놓았고요. 먼저 천사점토 한 개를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! <laughs> 아, 너무 기대됐다. 아, 제가 천사점토 뜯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뜯어볼게요. 아, 진짜. 아, 제가 천사점토 만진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, 그럼 한번 만, 음, 만져볼까요? 아, 뜯어볼게요. 이거 새로 뜯는 건 잘 안 돼서. 우와, 드디어 천사점토를 만지는구나. 아! 어, 근데 좀 굳어서 왔는데요? 그 천사점토 느낌이 아닌데? 오잉? 뭐지? 뭐죠? 음, 기분 탓인가? 아, 기분 탓이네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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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좋다. 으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. 아, 진짜 좋네요, 여러분. 아, 아. 자, 이렇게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만져도 완전 짱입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완전, 완전 짱이죠. 이렇게. 이렇게 잘 늘어나고요. 이렇게 하고요. 자, 이렇게. 굳었다, 여기는. 여기 되게 굳었어요. 이렇게 딱딱한 부분. 이제 여기 굳, 어서도 와요? 감사합니다.